<clears throat> 우와. 자, 돌리겠습니다. 1, 2, 3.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잼 아자씨 의민입니다. 2023년 1월 21일 현재 시간이 오전 7시가 좀 넘은 시간입니다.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지금. 어제 이제 한파주의보가 또 발령이 된 자, 여기를 좀 보도록 하죠. 잠깐만요. 자, 담양군입니다. 네, 담양. <clears throat> 와, 손가락 깨지겠다. 이불. 와, 귀엽다. 뒤에 산이 굉장히 <clears throat> 추워. 아우, 손가락 깨지겠다. 자, 산이 굉장히 좀 운치가 있죠. <clears throat> 후. 자, 저쪽으로 이제 가면은 이제 병풍산이라는 곳인데, 예전에도 한번 한 중턱까지 올라가가지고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. 상당히 좀 올라가기 좀 빡셌던 그런 좀 기억이 있고요. 등산을 좀 정말 오랜만에 했었는데 한 달 반 정도 됐을 거예요, 그때가. 네, 어찌됐건 뭐 그런 부분입니다. 자, 명절 이제 연휴가 시작이 됐습니다. 설날. <clears throat> 네. 어제 이제 뭔가 친형이죠. 명관이 형이랑 저녁을 아주 길게 아주 또 이제 재밌게 또 이렇게 먹고, 집에 몇 시 들어온지 사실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들어와서 이제 집이 아주 깔끔하거든요, 형 집이. 그래서 아주 푹 잤습니다.
네, 그래서 지금 형한테 지금 방금 전화가 왔는데 어디 기어나갔냐고. 예. 네, 금방 들어가도록 하겠고요. 야, 저 산 올라가기 좀 빡세 보이긴 하는데 돌려볼게요. 야, 산이 참 멋있죠? 아, 와, 위에 뭐 비행기 간다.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이거 뭐죠? 약간 UFO 같은 느낌도 받았습니다만, 네, 확실하게 비행기네요. 네. 돌려서 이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이제 있는, 저기 이제 조금 낮은 아파트죠? 네. 네, 저기인데. 야, 이 일출을 좀 찍었어야 되는데, 상당히 좀, 그래도 지금 막 이제 해가 떠오르고 있어가지고, 멋있네요. 눈뽕 지린다. 인정? 네, 이제 또 인정이랑, 이제 또 한 점심쯤에 진도로 내려가려고 합니다. 여기서 이제 뭐, 근데 여기서도 멀어요. 같은 전라도인데도 담양은 이제 상당히 좀 위쪽이라서 한 150km 나올라나? 네, 한 2시간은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형이랑 이제 또 이제 밥을 먹고, 그리고 이제 한 점심쯤이나 출발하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내일은 진도에서 영상을 좀 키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굉장히 좀 추운데, 오늘도 이제 방 안에 각별하게 <laughs> 유의를 해서 외출을 해서 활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명절 시작인데 안전운전들 하시고. 아, 미연상 토 나오네 씨불. 자, 오늘 화이팅입니다. 뿅! 와, 뭐야? 몽두깨야?